제10회 응씨배 국내 선발전 여자조 준결승전 김은지 구단과 김채영 8단의 바둑입니다. 이 올해는 응씨배가 좀 대회 방식을 여러 가지로 좀 바꿔갖고 총 58명이 참가합니다. 그 중에서 전기 우승자인 신진서 구단과 준우승자 셰커 구단은 16강에 직행을 하고요. 나머지 56명이 4월 20일, 21일 이틀 동안 온라인으로 본선을 치러요. 1회전, 2회전을. 그래서 거기서 두 번을 이기면 이제 56명이 28명이 되고 또 28명이 14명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14명과 전기 우승 준우승자 신진서 셰커에서 16명이 7월 3, 4일 날 이제 본선 거기를 또 본선이라고 해야 되는지 좀 헷갈립니다. 약간 본선 16강전을 치릅니다. 여기서부터는 대면 대국 중국 상하이에서 치러집니다. 그런데 이제 각국의 예선 그 시드 56명 안에 들어가는 그 선수 선발을 할 때 반드시 여자조도 한 조 한 명은 껴 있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여자조가의 티켓이 한 장이 주어지는데 거기에 출전권을 놓고 우리나라 여자 상위권 기사들이 총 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6명이 나와서 1회전을 이제 아래쪽에서 뭐 예를 들어 랭킹 3, 4, 5, 6위가 3위와 6위, 뭐 4, 5, 4위와 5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기고, 거기에 승자들이 여자 랭킹으로만 따졌을 때 여자 랭킹 1, 2위하고 다시 붙는 이런 방식인데, 김은지 선수가 여자 랭킹 2위, 김채영 선수가 여자 랭킹 3위죠. 김채영 선수는 이제 그 여자 예선 1회전에서 조혜연 구단을 이기고 2회전 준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김은지 선수하고 김채영 선수의 역대 전적은 6승 3패로 김은지 구단이 앞서 있고, 또 최근에 또 3연승으로 계속해서 연승을 달리고 있는 중인데, 이바도 아주 중요한 순간에 만났죠. 응씨배는 제한 시간이 뭐 또 다 달라지는데 요번 예선전은 제한 시간이 각 2시간에 초읽기가 없습니다. 20분이 넘어갈 때마다 두 집씩 공제하는 그런 방식으로 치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까지 되고요. 그래서 1시간이 넘어가서 60분 1초가 되는 순간, 즉 2시간에 플러스 60분 1초가 되는 순간에 시간패예요. 그러니까 최대한까지 장고라면 3시간까지 쓸 수 있다. 초읽기는 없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치러지는 건데요. 좌하귀에서 이거 아주 독특한 정석이 나왔죠. 귀도 비어 있는데 바로 이 정석이 나왔죠. 요 정석을 김은지 선수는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놓은 정석이에요. 근데 김채영 8단이 나도 공부 좀 했어 하고 뒀는데 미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바둑을 이제 바둑TV에서 해설한 송태곤 구단 같은 경우는 김은지 구단을 상대로 김채영 8단이 이 정석을 선택한 거는 미스인 것 같다. 이 정석만 놓고 따졌을 때 김은지 구단의 실력은 신진서 구단하고 호각이다 할 정도로 요 정석에 대해서 도통한 기사인데, 김은지 구단 상대로 김채영 8단이 왜 상대방이 잘하는 정석을 선택했는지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자, 여기 끊고 요렇게 두는 거는 많이 보셨죠? 여기서 이거 하나 먹여쳐 놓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이게 메우는 게 좀 돼요. 그리고 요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이제 뚫고 나가면은 이제 요거는 수상전에서 요 백돌이 다 잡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요 한 점을 잡고요. 그리고 늘고 두고 이렇게 이제 빈귀를 이제서야 차지하는데 여기를 움직였는데 이게 축이 안 되니까 움직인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를 막고, 여기서 김채영 8단의 실수가 지금 이겁니다. 그냥 여기를 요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여기 그냥 이은수, 이수가 굉장한 실수입니다. 요건 나가야 돼요. 요 교환을 해놓고 따면은 요 백이 잡혀 있거든요. 여기서 도도 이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수상지에서 요 백이 잡히죠. 그렇다고 여기를 이어도 요렇게 나서 역시 요걸 선수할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까지 다 선수는 듣습니다만 요 귀에 백이 잡히죠. 요렇게 두어놔야 나중에 여기 뭐 들여다보든 껴붙이든 끊든 뭐 요런 뒷맛을 노릴 수 있는 건데, 실제는 그냥이었기 때문에 여기 단수 한 방 맞는 게 너무 아픕니다. 이거 뒤에 나옵니다만 백이 이 자리를 이어 놓으면은 이게 굉장히 골치 아픈 게 좀 많이 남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백이 살아간다는 게 아니라 백이 잡히는 건 맞는데, 백이 이렇게 저렇게 활용하는 게 많아서 요거를 흑이 하나 꼬부려 놓는 거와 백이 단수쳐서 여기 꽉 막아 놓는 거는 거의 한 4집 가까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백이 제법 우세해졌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두고 하변을 두고 이렇게 두어 나가는데, 뭐 여기는 그 뒤로는 서로 간에 어느 정도 그냥 두고 있다가 여기 두다가 백도 이런 건 참 독특하게 두죠. 근데 뭐 독특하다는 것이지 뭐 실수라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서 3-3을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그냥 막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근데 이걸 안 하고 3-3을 들어가는 바람에 조금 차이가 좁혀졌고요. 여기 끊어놓고 밀고 올라가고 여기 이수가 이게 좀 욕심이 지나쳤습니다. 그냥 이렇게 막아 놓으면 요 단수를 칠 때 여기 늘어놓으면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이거를 흑이 안 받고 딴 데를 이렇게 뒀다가는 여기 늘어갖고 수가 크게 나요. 요 거의 잡혔죠, 흑돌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두고 늘면 이거 따낼 때, 이제 느는 게 아니라 이제 연결 때문에 이렇게 한 칸 뛰겠죠. 요걸 따낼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백이 여기 나중에 뒷맛도 있고요.
이런데 이제 삭감 가는 수도 있는데 이렇게 두면은 백이 제법 우세한 그런 바둑이 되는 겁니다. 근데 조금 아까 여기 귀 정석만 끝났을 때보다 차이가 좀 좁혀져서 요때는 한 세 집 정도, 그 정도 우세한 건데 실전은 이쪽으로 막으니까 밀고 나가는 순간에 사실은 백의 우세가 거의 없어졌어요. 여기 늘고 여기 받고. 근데 이 수가 또 요번에 흑의 실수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둬야 돼요. 요게 조금 낫습니다. 이렇게 둬야 나중에 백이 여기 막는 게 선수가 안 돼요. 요거는 선수할 수 있고 요거 하고 이것까지는 다 할 수 있고 여기를 할 수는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요걸 잡아버리면은 흑이 뭐 별로 불리한 게 없는 겁니다. 그냥 5대5라고 볼 수 있고 뭐 그냥 5대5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 이렇게 잡았으면. 근데 실전은 이렇게 잡았거든요. 이게 나중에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요 자리를 백이 막는 게 절대 선수라서 안 끊긴다 라는 차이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는 백이 다시 조금 좋은데 요수가 이것도 약간 욕심이거든요. 받아달라라고 둔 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받아달라고 했을 때 바둑 두는 사람들 원래 청개구리 심보잖아요. 안 받아야 돼요. 이렇게 반격을 하면 여기를 둬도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다 받아주고 선수를 하고 이렇게 지키는 거죠. 백이 세력을 쌓아서 이 흑도를 공격하려고 하는 거니까 안 받아주고 이렇게 두고 여기도 이렇게 둬서 여기서 이제 자리를 잡으면 자세를 이렇게 잡으면 우하기에서 흑이 득을 받잖아요. 이게 흑이 뭐 좋으면 좋았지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실전은 여기를 받아주니까 여기 또 붙이고 이렇게 늘어서 여기까지 젖히는 게 이게 병풍을 쌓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음 백이 이런 식으로 씌워서 이 흑도를 공격하면 여기 세력을 쌓아놨잖아요. 병풍을 쌓아놨기 때문에 거의 잡혔습니다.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런 거를 해도 그냥 뚝 끊어버리고 이렇게 해서 이쪽을 두면 이쪽은 당해주고 요 돌만 잡는 거예요. 거의 잡혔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백이 그래도 조금 다시 우세해지는 건데 이제 흑이 그 앞에 요수에 두 번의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 백이 약간 좋은 그런 바둑이 되는 건데 실전은 여기 붙였거든요. 이게 완전 또 허당인수예요. 중앙을 틀어막는 걸로 좋아 보이지만 여기 일단 이렇게 젖혀서 나가는 수가 좋아갖고 또 급소를 치중했을 때도 원래는 백은 이거 이렇게 받아야 돼요. 그리고서 뭐 여기를 둔다든가 하고서 이거 살려주고 이렇게 두는 건데 이거를 안 받고 여기를 둬서 치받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끊었잖아요. 지금은 흑이 좋거든요. 근데 지금 백이 약간 불리하죠. 그렇다고 뭐 엄청나게 큰 실수를 한 건 아니니까. 약간 불리한 건데 여기 있고 이게 늘면 같이 늘고 이렇게 도망가면 이렇게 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는 바둑이 되는 건데, 이거는 백이 약간 불리한 상태로 둘 수 있는 그런 진행인데 이걸 안 입고 여기를 뒀거든요. 이렇게 돼서는 백의 승률이 아까 초반에 좋았던 거는 뭐 언제적 얘기냐 이렇게 되는 거고, 오히려 흑이 굉장히 앞서 나가게 됩니다. 거의 승률이 백의 승률이 한 자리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봐도 돼요. 그러니까 한 4집 5집 정도 흑이 앞서가는 거죠. 이게 움직여서 나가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두고 지금 여기 석점이 잡히는 게 남았고, 여기를 뚫으면 요 아래는 잡을 수 있긴 한데 여기 꼬부리니까 이쪽 뒷맛이 굉장히 나쁘죠. 흑이 여기 석점도 거의 잡는 게 남았고 이렇게 돼서 이때는 좋아. 근데 요 급소를 왔을 때 이걸 젖힐 게 아니라 요걸 하나 둬야 돼요. 이거 끊는 건 안 되거든요. 이거 끊다 하면 여기 있는 게 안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지금 이게 선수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를 뭐 이렇게 빠진다든가 하면은 여기 어디 받아야죠. 이거 일단 단수를 치고 해볼까요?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두면 받아야 될 텐데 여기도도 이것도 받아야 되고 이쪽을 두면 이거 백이 잘못했다면 거덜납니다. 그러니까 1로 젖힐 때 2로 끊는 수는 없고 1로 젖히면 여기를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이쪽을 보강하고 뒀으면은 흑이 조금 다시 괜찮은 게 유지가 될 수 있는데 실전은 여기를 젖히면서 막고 이렇게 돼서, 근데 지금도 사실은 흑이 불리하지 않아요. 여기 백이 좀 이상하게 뒀다 그랬잖아요. 흑이 아까 그 승률 뭐 90 몇 퍼센트 갔는데 요거 하나 안 했다고 역전당한 건 아닌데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지금 요거 두면 아직도 흑이 조금 좋거든요. 여기 끊어서 석점 잡으면 이거 찔러 놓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수가 납니다. 그러니까 받아야 되고, 이렇게 여기 중앙에 한 점 두 점 이렇게 똑똑똑똑 짜먹으면서 여기 흑집이 생각보다 많이 늘었죠. 이렇게 되면은 아직도 흑이 조금은 좋아요. 조금 뭐 많이 좋진 않습니다. 흑도 그래도 조금 실수했기 때문에. 그런데 실전은 여기 이 석점을 살렸다가 이 두 점을 단수를 맞으면서 중앙이 봉쇄돼 갖고 이때는 여기 끊고 여기 단수 쳐서 다시 여기서 푹 뚫어버리면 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수를 두기는 걸 두려면은 좀 용기가 필요해요. 인공지능이 말하는 이수의 의미는 여기를 끊겨도 이렇게 돼도 여기 이제 이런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돼도 따라 나오면 안 잡힌다는 건데 이게 어려워요. 여기를 두고 이렇게 둔 다음에 뭐 이렇게 그냥 잡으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쪽을 이렇게 쳐갖고 잡으라는 거는 쉽지 않아요. 지금 여기 단치고 먹여치고 먹여치고 해서 막 순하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어려운데 흑이, 백이 여기를 뒀을 때 흑이 이쪽을 그냥 밀어나가면서 두면은 백이 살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이 상변의 흑도 조금 못 사는 게 있으니까 입구자 가는 거 선수. 그래서 어떻게 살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애매해요. 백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처럼 이렇게 버텨야 백이 좀 한 두 집 반, 세 집 반 정도 좋다 라고 하는데, 와, 이거는 저 인공지능 보면서도 너무 어지러워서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제한 시간이 있는 그런 시합에서 프로 기사라고는 하지만 이런 수읽기를 하라는 거는 무리라, 이거는 이제 일로 뚫는 거는 이제 못 보는 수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단수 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지켜서 백이 이제 약간 우세한 상황에서 이제 끝내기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끝내기를 과연 김채영과 김은지 누가 더 잘하나, 이게 이제 승부의 키가 됐는데, 여기를 두고요. 두고 여기를 나올 때 여기 있고, 이거 선수죠. 그리고 여기를 뚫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여기를 막은 수가 이게 사실은 과욕이거든. 과욕이에요, 과욕. 요걸로 이렇게 지켜놨으면은 5대5에서 백이 반집 정도 좋을까? 그 정도입니다. 다음에 여기 끊으면은 이제 뭐 요거 하나 이어놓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끝내기 때문에 이어놓는 건데, 여기를 두면은 이거 받고, 그리고 뭐 이런 거 나를 짜면 받고, 하변을 두면은 뭐 이렇게 둬서 이걸 이제 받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집어서 놓고, 그 다음에 요런 걸 빠지면은 여기는 못 놔요. 이렇게 놓는 순간 이쪽에 비겨서 이게 다 잡힙니다. 그러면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놔서 이었다가 역시 또 비기죠. 그러면 이렇게 놔야 되는데 이쪽에 석점을 먹는 맛, 그런 게 뒷맛이 좀 남아있죠. 이제 여기 또 보강도 해야 되긴 합니다만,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끝내기를 한 건데, 지금 백이 약간 좋던가 말던가 그 정도예요. 근데 실전이 여기를 뒀죠. 그러면 지금이 흑한테 딱 찬스입니다. 여기를 치는 거예요. 이제 내친 걸음은 여기 치받았는데 안 받았으니까 뚫으면 이걸 따내고 여기를 끊을 때 여기를 입구 짜두면 요 돌이 살아갑니다. 이렇게 두고 젖혀 이을 때 넘어가 살아요. 이렇게 두면요, 요거는 흑이 약간이라도 거꾸로 조금 좋아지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두면은 이건 한 집 반 정도? 한 집 반 정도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두 점을 버리고 좌상기를 뺏어오면 흑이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 요거를 안 하고 이거를 여기 선수한 다음에, 근데 선수하려고 때 안 받고 이거 뚫었죠. 그래서 바꿔치기가 됐는데요. 이렇게 돼서 바꿔치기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잇고 여기를 찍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둬서 이제 좌상기는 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이수가 사실은 실수거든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아니 뭐 그것까지는 둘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두고 그 다음에 요거로는 이렇게 두면 백이 약간 앞서가요. 요거로 이제 백이 약간 앞서가는 그림입니다. 근데 이거를 안 두고 여기를 뒀거든요. 여기서 김채영 8단이 고민을 해요. 원래는 무조건 뻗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반집 승부예요. 누가 유리한지, 인공지능은 뭐 백이 약간 유리하다 그러는데 이게 너무 미세해갖고 그냥 5대5 승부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부터 끝내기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김채영 8단은 여기를 끊을 때 이거 끊는 수가 있어서 크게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요거 단수 치고 장문 씌우는 게 이렇게 나오면 뭐가 안 돼요. 이렇게 해도 잡으면 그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요. 그런데 다른 게 있습니다. 1로 나가고 여기 2로 끊을 때 가만히 이걸 잡는 수가 있어요. 요걸 잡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이 여기 끊는 게 안 되기 때문에 백이 딱 걸리는 거예요. 여기를 끊을 때 요걸 두고 여기를 나오면 이걸 따내고요. 그럼 요건 받아야죠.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뛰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을 수 있어요. 젖힐 때 이렇게 두면 이게 단수니까 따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이 흙이 다 잡히니까. 근데 거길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는 게 있어요. 그럼 이걸 단수 하나 많아. 그러니까 이건 따겠지만 하나 많아. 어떻게 다르게 둬도 여기다가 흙한테 끊기면 잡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흙은 요걸 둘 때 백을 여기를 둬야 되는 거예요. 요걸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 그러면 흑은 여기 석점을 잡았습니다. 여기 상변에 여기 석점도 잡았어요. 요 5점은 잡혔죠. 자체로 어떻게 보면 비스무리한데 선수를 흑이 잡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흑이 이깁니다. 백도 이렇게 두면 안 돼요. 백도 흑이 여기를 뻗으면 그냥 끝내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부터 그냥 끝내기를 하고 두는 바둑이 되는 건데 이게 반집 승부예요. 누가 이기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이도를 살려야 된다는 거죠. 이도를. 그런데 실전은 그걸 안 하고 여기를 호구 쳤거든요. 이게 이제 큰 착각인 게 단수를 쳐서 석점을 버리는 게 별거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별거 없는 게 아니었습니다. 여기가 크다 그러지만 요 근처에 6, 7, 8, 9, 10집. 백이 여기산 거의 한 10집이 늘어났거든요. 그 10집을 당해낼 때 끝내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김채영 8단이 끝내기로 좀 추격을 하고는 싶으나 추격이 안 되는 장면입니다. 지금 요걸 빠지니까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 못 있고 여기를 두고 단수치니까 이거 지금 당장은 못 있고 요거 잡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끊어지는 거를 방비하니까 여기를 이었는데 그냥 끝내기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고 여기 이으면 이것도 석점 잡아야죠. 그리고 여기 석점 잡고 요거 안 받으면 안 됩니다. 지금 백이 여기서 이거 살렸다가는 이거 단수치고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뒀는데 백이 이걸 살렸다가는 흑이 요걸 단수치고 요렇게 단수쳐서 다 잡힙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받는 거고요. 그 다음에 흑이 석점을 잡아서 뭐 마지막으로 좀 큰 끝내기를 한 것 같은 느낌인데 그걸로는 이미 안 돼요. 이미 백의 승리가 굳어진 다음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끝내기 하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 여기 땅 막아서 여기 두 집을 만드니까 이제 거의 다 뒀거든요. 사실 마저 개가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프로기사들 사이에서 확실히 졌다라는 걸 아는데 끝까지 개가를 더 해보는 것도 괴로운 일이에요. 김채영 8단이 여기서 돌을 거뒀습니다. 차이는 던졌을 때 차이는 대략 한 3집 반 정도, 반면으로는 흑이 한 4집 정도, 그 정도 이긴 것 같습니다. 이게 응시룰로 개가를 하는 거라 복잡하기도 하고 개가하는 과정이 그러기 때문에 그냥 돌을 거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김은지 구단이 이긴 이겼죠. 어떻게 도든. 김은지 구단이 김채영 선수한테 최근에 이바둑까지 하면은 4연승. 확실히 김은지 구단이 강해진 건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김은지 구단 국내 여자조 선발전 결승에 선착을 했어요. 결승의 상대자는 오유진 최정 오유진의 승자와 두게 되는데 과연 김은지 선수 국내 여자 선발전 뚫고 본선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취저우 랑커배에서도 김은지 선수가 국내 선발전 예선 통과를 하지 않았었나요? 그게 이제 그때 최정 구단이 출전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김은지 구단이 올해 정말 얼만큼 성장할 건가, 요걸 지켜보는 것도 바둑 팬들 입장에서 굉장히 쏠쏠한 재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